신부님, 정말 섭섭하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정말 아니 그래요. 신부님 정말 오셔서 처음 말씀하셨을 때 기쁘게 봉사하라, 기쁘지 않으면 봉사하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 저는 지금도 그 말씀 마음 깊게 느끼고 새기고 또 되새김하고 있습니다. 신부님, 5년 동안 정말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신부님 건강하세요. 기쁘게 봉사할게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축하합니다. 축하하는 말이 좀 섭섭하지만요. 우리 성당에서 너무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참 못생기게 술도 좀 많이 좋아해서 신부님도 괴롭힘을 좀 당하셨는데요. 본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부님 존경하고요. 사랑하고요. 다음 부임지에서도 더욱 축복받는 신자로서 또 목자로서 우리 천주교 교우들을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신부님 화이팅!
김승호 요셉 신부님, 사도의무 서기하고 있는 최기성 도미니코입니다. 가신다는 소리는 풍문으로 들었는데 가시기는 가시는 모양이군요. 6월 23일 날 가신다고 들었습니다. 가시는 곳이 아직 결정되지는 않으신 모양인데 어디를 가시더라도 훌륭한 사제로서 우리 양들을 잘 보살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요. 신부님이 우리 지역 미사 때 우리 집에서 미사한 것은 저 개인적으로는 기억에 오랫동안 남는 커다란 은혜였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항상 잊지 않고 생활하고요. 김승호 요셉 신부님이 하신 그 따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잘 하겠습니다. 좋은 데로 잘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신부님, 저희 별양동 성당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데로 가시더라도 별양동 성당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예, 신부님 떠나신다니까 섭섭한 마음 앞서긴 합니다만은 그동안 많은 일 또 우리 신자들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학생들하고 부모들하고 지산 1월달 종주하게 했던 거 큰 추억으로 많이 담고 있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늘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제로서 저희들한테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가시더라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만났으니 또 헤어질 날도 있고 또 다시 만날 날이 분명히 오리라 믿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신부님, 그동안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희 심연복사단 사랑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들 건강 챙겨주신 신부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가시는 마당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 주님 은총 화이팅!
신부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너무 애쓰시고 저희들한테 사랑 많이 전해주셔서 저희가 행복했어요. 신부님 그 넘치는 활력으로 다른 곳에서도 하느님 사업 잘 하실 거라 믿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 저희 본당에 오신 지가 근 5년이 되신 것 같은데 너무나 보람 있는 시간인 것 같았습니다. 저하고 그냥 낚시도 다니시고 또 추억도 많이 만들어 주신 것 같으신데 떠나신다니까 좀 섭섭하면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5년 동안 계시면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정들자 그냥 떠나시네요. 다른 데로 가시더라도 건강하시고 하나님 은총 듬뿍 받으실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저 안전마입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 가지로 저희 본당과 저 개인적으로도 신부님 많이 사랑하고요. 가시는 곳이 어디신지 모르지만 가셔서도 또 잘 이렇게 사랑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신부님 가시는 거 뭐 6월이면 가시는 거 다 알고 있는데 다 섭섭하죠. 저도 많이 섭섭하고 제가 어려울 때 굉장히 많이 위안을 받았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라 그러니까 드릴 말씀이 <laughs> 별로 없네. 꼭 저기 뭐 가셔서도 저희한테처럼 그렇게 인자한 신부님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신부님 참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고요. 다음에 낚시터에서 꼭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어디서든 건강하시고요. 가지 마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저희 신부님 오래오래 기억하고 신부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 잘 간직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나누면서 살겠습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김승호 요셉 주임 신부님, 오랜 기간 동안 본당에서 참으로 열심히 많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저희들도 많이 배웠습니다. 주임 신부님 너무 고맙습니다.
신부님, 지난 5년 동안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부님께서 늘 강조하시던 기쁘고 감사한 삶을 새임지에 가셔서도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 속에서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카엘과 안젤리크입니다.
이름도.
네, 어디 가시든지 저희들 잊지 말고 건강하시고요.
신부님, 저는 신부님 계시는 동안 강론 말씀이 늘 <laughs> 너무 좋았고요.
간단하게.
간단.
<laughs>
신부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신부님 사랑합니다.
네, 신부님, 첫 번째 주임 신부님을 잘 만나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아주 좋은 신부님 만나서 지금까지 행복하게 그리고 많이 배우면서 여기서 잘 지냈던 것 같습니다. 1년 6개월이라는 시간 신부님과 함께 진짜 행복했고 신부님도 그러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른 곳에 가셔서도 건강하시고 사제로서 늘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